이슈 투데이.
그래서 이제 그 오랜 세월 동안에 영어와 또 사투를 벌이면서 언제 이제 헐리우드에 오신 거예요?
제가 지금 한 4년 좀 더 됐죠? 4년 전에 와서
4년. 아, 4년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자리 잡으신 거예요? 지금 뭐 후배를 위한 워크숍도 하시고 이미 많은 영화에 좀 출연도 하고 계시고 이미 뭐 지난주에 광고 촬영까지 하셨잖아요.
네. 예. 예, 미친 거죠, 그러니까.
4년 만에 아주 빠른데요. 네.
<laughs> 제가 미쳤다는 표현을 자꾸 쓰는데 우리가 어떤 realistic하게 생각하는 거랑 실제 일어나는 거랑 얼마든지 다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럼 제가 매일매일 체험하고 있는 거고, 그 제가 아까 아카데미 오스카상을 받는다 그랬을 때 약간 너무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닐까 그런 리액션 하셨잖아요.
네.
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laughs>
그게 우리가 보통 realistic 하다는 거잖아요. 야, be realistic 하자.
네. 네.
현실적이 되자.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잖아요.
네. 네.
저는 이걸 되게 싫어해요.
어.
unrealistic 하자.
네.
그게 꿈이랑 사실은 연결돼 있거든요. 현실 감각이 없자.
어. 네.
라이트 형제가 그 바다 건너서 저기 비행기 버드 그 뭐 새들처럼 한번 대륙을 횡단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다들 그걸 realistic하다고 생각했을까 아니면 unrealistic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네. 네. 사람들은 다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했죠.
콜럼버스도 마찬가지고 닐 암스트롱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은, 선구자들은 항상 unrealistic한 사람들이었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unrealistic 하고 싶지 be realistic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제 마음은 그러고 싶죠.
네. 네.
마음은 좀 무서우니까 세이프 하고 싶고 아우 이제 좀 그만하면 안 되나.
<laughs> 네.
<laughs> 제가 나한테 너 좀 그만하면 안 돼?
음. 네.
하지만 그 꿈을 향해 쫓아가면은 unrealistic 해줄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한 번도 다른 사람들이 안 봐봤던 곳이니까.
어. 네.
제가 그래서 지금 아시안 배우로서 이 나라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비자 문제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네.
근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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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헐리우드에 살고 있으면서 계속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inspiration, inspiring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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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나도 할 수 있겠네? 제가 할 수 있다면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그 부분이죠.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은, 우리 배우들은 저처럼 뭐 15년, 20년 걸려서 할 필요 없이 좀 더 짧은 시간 만에 혹은 미국에 와서 이렇게 나처럼 고생할 필요 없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워크샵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한국에서 하고 얼마 전에는 헐리우드에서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배우들이 예, 헐리우드까지 넘어와서 LA 있는 배우들이 헐리우드까지 넘어와서 워크샵을 하고 제가 1월 달에는 또 하와이에서 워크샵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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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한국이랑 미국 사이 중앙에서. 왜요?
어.
어떻게? 하고 싶으니까.
하고 싶다라는 거 안에는 이서희 아나운서님도 분명히 하고 싶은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럼요.
꿈이.
네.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거는 옆에서 도시락 싸 들고 다니면서 말려도 그 사람 계속 하게 돼 있거든요.
네.
아무리 힘들어도 하게 돼 있는데 저희가 꿈에 대해서 언제부턴가 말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애들이나 하는 거라 생각하고.
네. 제가 지금 인터뷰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요. 제가 처음부터 계속 좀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한 용기가 있고 과감하다.
예.
아까 제가 심지어는 왜 이렇게 겁이 없으세요? 라고까지 표현을 할 정도로 이 추진력이 대단하다. 그 다음에 그런 게 지금 말씀하신 비현실성과 연결이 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저 사람 현실적이다라고 했을 때는 이것저것 다 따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말도 안 돼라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힘, 비현실적인 힘이 추진력을 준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비현실적인 힘은 항상 꿈이랑 또 연결돼 있고.
<laughs> 그렇죠.
근데 이게 혼자서는 안 돼요.
네. 네.
자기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꼭 있어줘야 돼요.
같이 함께 있어줘야죠.
왜냐하면 저도 까먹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힘들어서 그만할래. 그럼 또 옆에 있는 사람이 다시 리마인드 시켜주고.
네. 네.
그래서 저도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제가 창조한 가능성이 영어로 말하면 the possibility of supporting my people's dream forever.
네. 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꿈을 supporting을 하는 게 제가 창조한 가능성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그 비현실성과 연결되는 꿈이라는 거는 몽상과는 다른 겁니다. 네, 그거는 구분해야 되는 꿈인데요. 거기에는 너무 현실적인 것보다는 어떤 비현실적인 감각들이 필요한데, 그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그 현대에 와서의 그 진정한 지식의 의미가요.
네.
어떤 우리 예전에는 어떤 빈틈없는 논리적인 것을 지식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게 지식의 의미가 없고요. 오히려 여유. 네, 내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비현실적인 여유와 꿈이 진정한 지식, 앎의 세계라고도 규정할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김종만님 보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오늘은 프롤로그입니다. 우리 헐리우드 배우 김종만님 모시고요. 오늘은 프롤로그로 이제 김종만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살짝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앞으로 또 이제 저희 이슈투데이를 통해서 헐리우드 리포트를 해주실 겁니다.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벌써 끝났나요?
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나죠? <laughs>
<laughs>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